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잠시 후에 이제 삼십 명 홍감자 십 킬로그램씩 예, 당첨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당첨 추첨, 저희가 이제 추첨을 하기 전에 당부의 말씀 또 이제 몇 가지 드리고 추첨을 하는데요. 어, 저희가 일단 삼십 명 추첨을 하는데요. 진짜 죄송스럽게 생각하는 거는 경쟁률이 댓글이 삼천 개 이상 달려가지고요. 뭐 대학교 가는 것보다 힘들 것 같아요. 경쟁률이 백 대 일 정도 되고요. 아우, 너무 죄송스럽고요. 또 감자를 이제 십 킬로그램씩 아니면 이십 킬로그램씩 구매하신다고 이제 저희가 연락이 왔는데요. 저희가 팔 수 있는 거는 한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연락 온 게
백이십, 백이십 킬로그램?
왜?
어, 백이십 킬로그램.
어, 왜, 뭐, 뭐 잘못했어?
맞네. 백이십.
자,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연락 온 거는 한 칠백 명 이상 거의 팔백 명 가까이 카카오톡이 연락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또 이제 필요하신 분도 있는데 또 저희가 판매를 못하는 거 또 한번 죄송스럽고요. 음, 아, 또 입금을 하셨는데요. 유튜브 뭐 댓글 아이디 뭐 그걸로다가 이제 입금자명 딱 그렇게 온 게 있어요. 가을 밤송이님. 자, 진짜 이름 좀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시고 또,
그러니까 내가 기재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확인해봐야 돼.
응,
택배가 가는, 갔는지 안 갔는지, 안 갔으면
가을 밤송이님한테 보냈어?
그러니까 모르겠다고. 이름이 누군지 모르니까.
아, 그래?
갔는지도 모르고 안 갔을 수도 있으니까 얘기를 해달라는 거지.
아, 꼭 연락 좀 주시고요. 또 저희가 별안간에 막 카카오톡이 막 칠백 개, 팔백 개가 오니까요. 뭐를 문의를 했는데 저희가 그냥 계속 앉아서 핸드폰만 보는 게 아니라 일도 했다가 시간 나는 대로다가 막 답변도 했다가 막 그래가지고 답변이 느렸어요. 그래서 이제 뭐 짜증을 내시는 분도 있는데 이제 저희가 한두 명하고 하는 게 아니라 막 칠백 명, 팔백 명 가까이 문자가 와, 아이고, 카카오톡이 와가지고 저희가 정신없어갖고 집사람이 고생 좀 했어요. 거기서 그냥 선착순대로다가 카카오톡.
선착순도 아니야. 뒤범벅이요. 선착순도 못하고 뒤범벅이요. 어떻게 했는지 몰라. 나 정신이 없어서.
아, 일단요. 아우, 아무튼 집사람이 정신 없었다고 합니다. 일단,
응, 선, 선착순으로 해야 돼. 다음부터는 내가 정신 바짝 차려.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감자를 어제 보냈습니다. 어제가 무슨 요일이지? 화요일날?
뭐야?
오늘 수,
목요일이요, 어제.
어제가 목요일이야? 아, 자, 어제 목요일날 저희가 택배를 보냈는데 또 입금을 하고 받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또 저희한테 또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 저 빨리 줘야 돼.
자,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곧 삼십 명 추첨을 들어가는데 당첨되신 분들은요, 이름, 주소, 전화번호, 어, 유튜브 댓글 아이디, 당첨번호, 그리고요, 내가 당첨됐다라고 이제 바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이제 구독자님들이 많기 때문에, 동명이인 삼 인분이 많기 때문에 당첨이 됐더라도요, 아, 내가 쓴 댓글인가 하고요, 댓글 확인까지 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게 중요해.
어.
감자가 많지 않아서.
자, 올해 감자요, 가을 감자 또 많이 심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요, 음, 당첨, 추첨이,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이제 가을 감자 또 하고요, 또 고구마도 조금 할 거고요, 또 서리태도 조금 할 거고요.
더 많이 심어야 되겠네.
왜 다 팔아 그냥?
뭘? 나눔?
응.
나눔은 해야지 항상.
그치, 고구마도 좀 드리고 서-, 서리태도 좀 드리고 해야지. 자, 그럼 바로, 아, 지금 어디로 연락하냐면요, 여기 자막에 나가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검색을 하셔가지고요, 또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추첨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삼십 명 홍감자 십 킬로그램씩 추첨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당첨자 스타트. 명희님,
전명이.
아, 전명희님 홍감자 응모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스타트. 귀농여행님 축하드립니다. 홍감자 한 번도 못 먹어봤네요. 홍감자 응모합니다. 자, 홍감자는 분이 많아서 포실포실하고요, 아주 맛이 왜. 세 번째 조혜숙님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나흥수님 축하드립니다. 다섯 번째 박기용님 축하드립니다. 자, 여섯 번째 자기가 뚜따뚜 한번 해봐. 뚜따뚜. 오래간만에 뚜따뚜 한번 해봐.
자야.
뚜따뚜.
다른 사람이 해야지.
최은주님 축하드립니다. 자, 일곱 번째 스타트. 바람개비 텃밭님 축하드립니다. 자기가 한번 해봐. 여덟 번째
싫어.
김명옥님 축하드립니다.
와, 대박.
아홉 번째 스타트.
장영희님 축하드립니다. 열 번째 스타트. 메리 마리님 축하드립니다. 열한 번째 스타트. 밍리님 축하드립니다. 열두 번째 스타트. 유은숙님 열세 번째 스타트. 보리수님 열네 번째 스타트. 해골도사님 축하드립니다. 해골도사님 점. 열다섯 번째 뚜따트. 이선욱님 열여섯 번째 스타트. 이병우님 열일곱 번째 스타트. 대식이님 열여덟 번째 스타트. 말 안 했고.
뭐라고 말해?
고광호님 축하드립니다.
고.
광호님
아니, 내가 할 말이 뭐가 있어.
열아홉 번째 뚜따트. 야, 자기야, 오늘은 영어가 하나 다 나오네. 박삼수님 스무 번째 스타트. 박병일님 축하드립니다. 스물한 번째 스타트. 행복이님 스물두 번째 스타트. 류기석님 축하드립니다. 이번엔 꼭 당첨될 거야. 네, 축하드려요. 스물세 번째 스타트. 에? J I B I N U 지빈유 님 축하드립니다.
유? 유지빈.
아, 유지빈. 스물네 번째 스타트. 이병열님 축하드립니다. 스물다섯 번째 스타트. 박순영님 축하드립니다. 스물여섯 번째 스타트.
이나주님 축하드립니다. 스물일곱 번째 뚜따뚜 이숙영님,
여덟.
스물여덟 번째, 스물여덟 번째 진호님 축하드립니다. 스물아홉 번째 뭐야?
D.
D U H Y U N Y U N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서른 번째 두구두구두구 딴
짧으네.
이명희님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삼십 명 모두 추첨을 했고요. 아, 당첨 안 됐다 라고 이제 서운해 하지 마시고, 경쟁률이 너무너무 세요. 한 백 대 일 정도 되니까요. 그냥 뭐 사만 원, 사만 원짜리가 아니지. 복권 사 등 되나? 그리고 복권 놀이 한다 라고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재미로 이제 응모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제 팔월 달에 또 가을 감자도 심고, 또 그 후에 또 가을에 감자도 캐고요. 또 서리태도 심은 것도 이제 수확을 할 거니까요. 그때 또 나눔을 하, 할 거예요. 그때 또 이제 재미로 이제 응모 또 해주시면, 냐?
졸려서 그래.
아, 그게 아니라, 아, 너무 죄송해서 그래.
예. 자기는 난 졸려서.
감자 큰 저기도 아닌데 경쟁률이 너무 백 대 일 정도 되니까 어, 너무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다음에는 감자 잔뜩 심어갖고 나눔을 더해요.
아, 자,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안 되신 분들 다음에 또 죄송합니다. 아, 너무 세가지고.
어쩔 수 없지.